안녕하세요. 통일 원리 강사 임재호입니다. 타락론, 죄의 뿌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죄의 뿌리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만 기독교 신도들만이 성경을 근거로 하여 인간 조상 아담과 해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죄의 뿌리가 된 것이라 막연히 믿어왔습니다. 그들은 선악과가 문자 그대로의 어떠한 나무의 열매인 줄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모 되시는 하나님이 자녀들이 따먹고 타락할 수 있는 과실을 보기 좋고 탐스럽게 만들어 손쉽게 따먹을 수 있는 곳에 두셨을 리가 없습니다. 먹는 물건이 원죄를 유전하는 요인이 될 수 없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사망에 따르는 방법으로서 시험하셨으리라 볼 수 없다. 아담과 해와가 먹을 것을 위하여 죽음을 무릅쓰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으리라 생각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선악과는 물질이 아니고 생명도 문제되지 않을 만큼 강력한 자극을 주는 다른 무언가임에 틀림없습니다. 성경의 많은 주요한 부분이 상징이나 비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선악과는 무엇을 비유하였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 창세기 2장 9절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함께 있었던 생명나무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봐야 합니다. 생명나무는 창조 이상을 완성한 남성을 뜻합니다. 이는 완성한 아담을 비유한 말입니다. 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창조 이상을 완성한 여성을 뜻합니다. 이는 완성한 해와를 비유하는 말입니다. 해와를 꼬셔서 범죄케 하는 것은 뱀이었다고 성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뱀은 인간과 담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인간을 타락시킨 영적인 존재이며 선악과를 따먹지 못하게 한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하늘에서 큰 용이 되어 쫓으니 옛 뱀이요 곧 마귀요 사탄이라 한 내용을 볼 때 뱀의 소재지는 하늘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현재도 인간의 심령을 지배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볼 때 뱀은 영물입니다. 이 영물은 선을 목적으로 창조하였던 어떤 존재인데 타락되어 사탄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사 이외에 이러한 조건을 구비한 존재가 없으므로 이 뱀은 천사를 비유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유다서 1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천사가 간음으로 타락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 아담과 해와가 하체로 범죄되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라고 한 성구를 보아 인간과 천사 사이에 혈연관계가 성립되었음을 긍정할 수 있습니다. 선악과는 해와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해와는 하나님을 중심한 사랑으로서 선의 자녀를 번식해야 할 것이었는데 사탄을 중심한 사랑으로서 악의 자녀를 번식하였습니다. 해와는 그의 사랑으로서 선의 열매도 맺을 수 있고 악의 열매도 맺을 수 있었던 성장 기간을 통하여 완성되도록 창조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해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하는 것은 사탄을 중심으로 한 사랑에 의하여 서로 혈연관계를 맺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죄의 뿌리는 인간 시조가 뱀으로 표시된 천사와 불륜한 혈연관계를 맺은 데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사탄의 악의 혈통을 번식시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